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오체 청문감 이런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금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대륙의 한자의 발음을 보면은 이렇게 긴싱으로 한청문감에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청문감에 보면은 따로 이제 금성을 표기해 주지 않고 이렇게 속서방, 서방에 속하면서 사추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가을, 가을을 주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명, 일명, 다른 이름으로 일명, 이렇게 태백이라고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로 보면은 이렇게 이 에신우시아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신으로 되어 있지만 이제 에신으로 읽으면 되겠고요. 에신우시아 이렇게 우리의 발음이 정확하게 이제 표기가 되어 있고요. 이제 자, 이렇게 이제 위쪽에 여기까지가 이제 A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I까지 여기가 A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부분이 이제 이 S와 아래까지 해서 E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C가 되겠고요. 아래쪽에 N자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에신이 써지고 아래쪽에 이제 별을 상징하는 많이 우리가 많이 봤을 우시아가 이렇게 써지겠습니다. 그리고 이 티베트 문자로 보면은 이 바상스로 써 있습니다. 그래서 자, 실제 음가는 이제 P로 되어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B 밑에 이렇게 점을 찍어주는 표기로 했습니다. 바로 표기를 했고요. 이 이렇게 이 에스아이의 이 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음가가 엔지의 음가, 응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렇게 S의 음가에서 이 바상스 글자가 써지는 것이고요. 또 다른 음가로 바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티베트 문자 밑에 만주 문자로 두 가지로 표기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몽골 문자로 보면은 소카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 쇼카라로 써져 있고요. 자, 여기 이제 위쪽에 부분이 이렇게 이 S자 위에 독특한 표기로 된 샤의 음가를 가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까지 O가 표기돼서 여기까지의 표기가 이제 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쇼가 이렇게 써져 있고요. 여기 아래쪽에 장, 짧은 이 부분이 이 K의 음가를 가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래쪽에 <clears throat> 이렇게 이 R에 대한 음가를 써줬습니다. 그래서 R과 함께 아래쪽에 이렇게 A의 음가를 써줘서 라가 됐습니다. 그래서 쇼카라. 독특한, 여기 이제 이 부분이 좀 상당히 좀 독특합니다. 그래서 여기 부분에 독특하게 이렇게 글자를 써줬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고요. 이 쇼카라라고 이렇게 이 몽골 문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차카타이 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두 율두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소에 대한 이제 글자가 여기까지가 이 소와 이 N자까지가 이제 여기까지 써지겠습니다. 그리고 N자와 두까지가 여기까지 상당히 좀 글자가 복잡하게 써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손 두까지가 써지는 것이고요. 여기 부분이 이제 이 우 발음이 되겠습니다. 우 발음이 되고 이렇게 이, 이 부분이 U, 여기 부분이 엘디, 또 이렇게 우가 써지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S 발음이 써져서 율두스가 써지겠습니다. 그래서 이 손두 율두스가 이렇게 절묘하게 결합이 돼서 써지겠습니다. 그래서 잘 봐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